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8회 강민호의 역전 스리런을 포함한 빅이닝을 앞세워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짜릿한 역전극을 연출했다. 이날 경기에서 삼성은 초반 두산에게 리드를 내줬지만 8회 초 강민호가 터뜨린 극적인 3점 홈런으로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다. 이어 추가 득점까지 올리며 단숨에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했고 마운드도 끝까지 리드를 지켜내며 승리를 완성했다. 이 승리로 삼성은 두산과의 순위 경쟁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됐다. 이 경기를 기사 형태로 정리해 드릴까요? 삼성 라이온즈가 강민호의 역전 스리런을 앞세워 두산 베어스를 꺾고 짜릿한 승리를 거뒀다. 삼성은 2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SOL뱅크 KBO리그 홈경기에서 두산을 6대2로 제압했다. 이날 삼성은 2대2로 맞선 8회 말 강민호가 좌월 역전 스리런 홈런을 터뜨리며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다. 이어 추가 득점까지 더해 빅이닝을 만들었고 마운드도 남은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승리를 확정지었다. 이 승리로 삼성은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며 상위권 경쟁에 탄력을 받게 됐다. 이 내용을 기반으로 기사 형식으로 본문을 더 길게 써드릴까요? 삼성 라이온즈가 짜릿한 역전승으로 홈 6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상위권을 굳게 지켰다. 삼성은 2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SOL뱅크 KBO리그 홈경기에서 두산 베어스를 6대2로 꺾었다. 이날 경기는 2대2로 팽팽하던 8회 말 강민호가 터뜨린 역전 스리런 홈런으로 흐름이 완전히 삼성 쪽으로 기울었다. 이어 추가 득점까지 올리며 빅이닝을 완성했고 마운드가 끝까지 리드를 지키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이 승리로 삼성은 홈에서 6연승을 질주하며 시즌 19승 13패 1무를 기록, 리그 3위를 유지했다. 반면 두산은 또 한 번 뼈아픈 역전패를 당하며 3연패 수렁에 빠졌다. 7위 기아와의 격차를 좁히지 못한 채 8위에 머물러 중위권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더 길게 혹은 인터뷰, 기록 중심 등 다른 스타일로도 작성해드릴까요? 이날 삼성은 1회 초부터 두산의 공격에 실점 위기를 맞았지만 선발 투수가 침착하게 이닝을 넘기며 분위기를 잡았다. 그리고 곧바로 1회 말 공격에서 선취점을 뽑아내며 주도권을 가져왔다. 선두 타자 이재현이 안타로 포문을 열었고 김성윤이 희생번트로 주자를 2루까지 보냈다. 이어 포일이 나오면서 이재현이 3루까지 진루했고 구자욱이 유격수 방향의 희생플라이를 날려 이재현이 홈을 밟으며 1대0 리드를 잡았다. 삼성은 초반 집중력 있는 공격으로 흐름을 가져온 뒤 후반 강민호의 결정적인 한방으로 승부를 갈랐다. 경기 흐름 전체를 정리한 풀버전 기사 형태로 정리해드릴까요? 두산은 0대1로 뒤진 3회 초 집중력을 발휘해 경기를 뒤집었다.
2사 1, 2루의 기회에서 양의지가 삼성 선발을 상대로 좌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동점을 만들었고 이어 타석에 들어선 김재환이 중전 안타로 주자 한 명을 더 홈으로 불러들이며 2대1로 역전에 성공했다. 짧은 순간 두산의 중심 타선이 결정적인 역할을 해내며 흐름을 바꾸는 듯했지만 이후 추가 득점을 이어가지 못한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다. 이 장면까지 포함해 전체 경기 흐름을 정리한 기사로 만들어드릴까요? 그러자 삼성도 곧바로 반격에 나섰다. 7회 말 1사 후 박병호가 좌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터뜨리며 포문을 열었고 윤정빈의 내야 안타로 2사 1, 3루의 동점 기회를 만들어냈다. 이어 양도근 대신 대타로 투입된 전병우가 두산 투수 박치국을 상대로 침착하게 중전 적시타를 때려내며 2대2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전병우의 값진 한 방은 이후 8회 강민호의 역전 스리런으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흐름 전환점이 됐다. 이제 이 경기 전체를 정리한 기사 형태로 완성해드릴까요? 삼성은 동점에 만족하지 않고 곧바로 경기를 뒤집으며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 8회 말 김성윤이 볼넷을 골라내며 포문을 열었고 구자욱의 우전 안타로 무사 1, 2루의 절호의 기회를 만들었다. 이어 타석에 들어선 르윈 디아즈가 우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3대2로 다시 앞서갔다. 기세를 탄 삼성은 계속된 2, 3루 상황에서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터졌다. 강민호가 두산 투수 이영하를 상대로 좌측 담장을 넘기는 3점 홈런을 작렬시키며 6대2까지 달아났다. 이 한 방으로 사실상 승부는 결정됐다. 이제까지 정리된 내용을 바탕으로 전체 경기 요약 기사 형식으로 구성해드릴까요? 삼성 선발 투수 아리헬 후라도는 이날 경기에서 6이닝을 소화하며 호투를 펼쳤다. 후라도는 5피안타 3볼넷 5탈 3진을 기록하며 2실점, 비자책으로 경기를 마쳤다. 비록 승리 투수가 되지는 않았지만 퀄리티 스타트 QS 행진을 이어가며 팀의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후라도는 특히 타선의 지원을 받기 전까지 꾸준히 실점을 최소화하며 경기를 리드했으며 동점 후에도 8회와 9회 경기 흐름을 삼성 쪽으로 돌려놓은 공격의 기회를 잘 살릴 수 있었다. 이처럼 후라도의 안정적인 투구는 삼성의 승리에 기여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다. 두산 선발 잭 로그는 이날 경기에서 6이닝 동안 6피안타 3볼넷 2탈 3진 1실점, 비자책으로 훌륭한 투구를 펼쳤다. 로그는 팀이 1점 차로 앞서 있을 때 마운드를 내려갔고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해낸 뒤 후속 투수들에게 승리의 기회를 넘겼다. 하지만 뒤이어 등판한 투수들이 경기를 지키지 못하고 역전을 허용하면서 두산은 결국 패배를 맞이했다. 특히 8회와 9회에 이어진 삼성의 집중적인 공격을 막지 못해 역전이 일어나며 팀은 아쉽게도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로그의 호투에도 불구하고 후속 투수들이 흐름을 잡지 못하면서 두산은 3연패에 빠지게 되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